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자, 여러 번 라방으로도 인사드렸고 오늘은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딱 오늘 하루만 지나면 내일은 주말이 되니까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국민이들 한상차림 짧게 준비해봤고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채 배송 보냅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부탁드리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골드글로우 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얼굴 모두 깨끗한 거 눈으로 확인이 되고요. 노란 금이 잘 들어있는데 싱그러운 친구죠. 사이즈 가격은 4,000원이고 14cm 나옵니다. 그리고 2번 로즈락 금이라고 합니다. 약간 물거품이 있는 상태인데 저희가 분갈이를 했으니까 요대로 받으시고 저면 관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그리고 아라베스크 가보도록 할게요. 아라베스크 위로 항공샷 찍었을 때 지금 돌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매장은 특이하게도 돌기 한엽성으로 잘 다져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라베스크 돌기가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사이즈는 12cm 나오고요. 속살이 아라베스크처럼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죠. 가격은 8,000원 밖에 안 합니다. 8,000원 단독 하나 있어요. 그리고 발키리에입니다. 발키리에는 위로 봤을 때 은근한 연보라색으로 물들어 있는데요. 일단 이 친구는 여기 뒷면으로 이렇게 돌기가 나오는 친구입니다. 발키리아 동그란 수형으로 잘 다져져 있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사이즈 재보도록 할게요. 11cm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블랙 아이스라고 하는데요. 아이스란 이름이 들어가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옥빛 바디를 가진 게 많아요. 끝쪽으로 해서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블랙 아이스 6,000원 외두입니다. 사이즈는 12cm 나옵니다. 그리고 비욘세의 무지개 금 가보도록 할게요. 금, 세로에 금 잘 들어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 이 친구 역시 돌기가 이렇게 나오는 친구입니다. 비욘세 무지개 금 사이즈는 보자, 사이즈 10cm는 안 되고 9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쪽에 8,000원 적혀있죠. 오늘은 7,000원 한번 소개해보면서 여기는 아이스 그린 가볼게요. 아이스 그린이라고 하고 오두군생입니다. 지금 작은 분에 딸막하게 다져지고 있는데요. 11cm고요. 가격은 단돈 10,000원 되겠습니다. 오두군생이고 뒷면으로 빨갛게 물들 때 예쁜 친구죠. 그리고 이름 요미요미 가보도록 할게요. 요미요미 군생이고요. 푸시케 같은 이런 짙은 갈색풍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요미요미 군생 20,000원, 사이즈는 16cm 나옵니다. 요미요미 한번 잎장 봐주세요.
잎장들이 다 하나하나 깨끗한 상태. 이쪽에도 한번 보시고 요미요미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저희 금밭에서 이제 키워가지고 국민이 키우는 듯이 키워가지고 애들이 짱돌처럼 아주 건강한 상태고요. 노란 금 잘 들어있고 사이즈는 14cm 나옵니다. 14cm. 오늘 이 친구 가격 8,000원에 소개를 해보고요. 그리고 흑장미 백금입니다. 꽃송이처럼 얼굴이 한엽으로 잘 다져져 있는 흑장미 백금이라고 하고요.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이즈를 쟀을 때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자, 위로 항공샷 다시 찍어봅니다. 아주 짱돌처럼 애들이 잎장이 잘 다져져 있는 상태. 그리고 여기는 엘콩 가볼게요. 엘콩 금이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철학기도 보이고 있고 쌩얼도 중간중간 있습니다. 애들 잎장들이 모두 통통한 상태고요. 여기 옆으로 봤을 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오동통하게 물반응도 좋은 친구랍니다. 엘콩 군생 사이즈는 13cm 나오네요. 그리고 메리벨 군생 가보겠습니다. 메리벨 이 친구는 이렇게 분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이렇게 군생이고요. 가격은 14,000원, 사이즈는 16cm 나옵니다. 그리고 간도리스 철화인데요. 간도리스 철화는 정말 붉게 물이 들었을 때 참 이쁜 친구죠. 위로 한번 봤을 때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으면서 이쪽에 쌩얼들이 중간중간에 포인트 잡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 18cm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미울 아니고요. 캐비어라고 하고요. 지금 저희 저쪽에 노숙을 하고 있어서 애들이 잎장이 짤막해지고 점점 붉게 물들어가네요. 사이즈는 13cm, 8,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큐라 군생이에요. 오큐라 군생이 점점 이제 저희가 분갈이 해서 열심히 달궈지고 있는데요. 점점 맑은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오큐라 군생 14,000원입니다. 사이즈 15cm고요. 오늘 이 친구 진짜 강추드릴게요. 가격 대비 지금 사이즈도 좋고요. 원래 이 쌍두 하나가 8,000원짜리인 어큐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군생이 어큐라 14,000원이고요. 이 친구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분지를 에스메랄다처럼 분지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금세 군생 만들기도 쉬운 친구랍니다. 그리고 나나 후쿠미니 가보도록 할게요. 나나 후쿠미니가 그 자그마한 9cm 이색 포트에 심겨져 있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핑크핑크 아주 이쁜 수형으로 달궈져 있고요. 사이즈는 15cm 12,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머큐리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집 머큐리는 아시다시피 1세대의 완전 오리지널 머큐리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손톱 한번 보세요. 그 중에서도 부산에서 온 머큐리라 해서 저희들끼리 그냥 부산 머큐리라고 일컫기도 하는데 손톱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자, 사이즈 10cm 정도. 원래 더 큰 사이즈도 있는데 일부러 좀 자그마한 사이즈 부담 없는 사이즈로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그리고 라자가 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자가 금, 세로에 금도 잘 들어있고요. 분갈이를 했더니 양쪽에 쌩얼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은 10,000원, 12cm고요. 그리고 크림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엽성으로 크림티가 깔끔한 외두로 자리 잡혀 있네요. 가격은 8,000원이고 12cm 정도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오떼뜨라고 합니다. 오떼뜨 멀리서 한번 보세요. 와, 크림티랑 확실히 옆에 있으니까 색감이 더 돋보이죠. 네, 지금 보라 색감으로 이쁘게 물들어 있는 오떼뜨라고 하고 가격은 12,000원, 15cm 나옵니다. 그리고 구찌 가보도록 할게요. 구찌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갈색 바디로 물이 드는데 좀 더 이 친구는 빨간 라인으로 타요. 나중에. 자, 구찌 8,000원, 사이즈는 12cm. 그리고 레드 한타지아 완전 짤막짤막하게 다져진 군생, 오두 군생이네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한엽성으로 얼굴 입장 한번 다 보세요. 다 하나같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거보다 더 붉게 물이 드는 레드 한타지아 사이즈는 11cm고요. 여기는 포리마라고 합니다. 포리마가 속살은 맑은 노란빛인데 라인이 약간 주황색으로 타고 있는 친구고요. 가격은 10,000원, 사이즈는 16cm고요. 일단 이 중심으로 목도리로 뺑 두르고 있는 수형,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 스핑크스 가보도록 할게요. 스핑크스는 뒷면으로 앞면으로 모두 다 붉게 물이 드는 친구죠. 가격은 8,000원, 13cm 나오고요. 여기는 저희가 밭에서 몰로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친구는 그 밭에서 키워서 이렇게 풀분에 다져져 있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16,000원, 사이즈는 14cm 나오고요. 위로도 한번 찍어보면서 온슬로 사두군생 10,000원, 사이즈는 20cm까지는 안 되고요. 19cm 나옵니다. 그리고 셸리 가보도록 할게요. 셸리가 지금 잎장 끝으로 약간 프릴도 있으면서 육두군생입니다. 물이 들면 이 옥빛 바디에 빨간색 꼭지점을 찍는 셸리 군생입니다. 목대 있고요. 사이즈는 17cm. 자, 목대 한번 보여드릴까요? 밑에 한번 보시면 목대에다가 자구들이 보잉보잉 엮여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대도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셸리 30,000원짜리 오늘 26,000원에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앨리스라고 합니다. 앨리스 진짜 자그마한 했는데 이렇게나 동글동글 키워 올린 친구고요. 사두군생 원래 20,000원인데 오늘 18,000원, 3두도 20,000원짜리였어요. 오늘 이렇게 사두가 18,000원입니다. 사이즈 14cm 나오고요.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쁘게 달궈지는 앨리스니까 꼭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리먼 가보도록 할게요. 삼두군생 리먼이고요.
와, 진짜 동글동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16,000원이고 17cm 나옵니다. 일단 분도 분이지만 수형이 동글동글 너무 이뻐요. <laughs> 완전 완전 전 이 친구 보고 뿅 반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스틸하트 맞죠? 스틸하트라고 하고요. 스틸하트는 아까 리몬과는 좀 더 분이 덜한데 스틸하트 빨간 꼬치점을 찍을 때 이쁜 친구고요. 가격은 16,000원, 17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플라멩코 금인데요. 플라멩코 금이 이렇게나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삼총사네요. 가격은 16,000원, 사이즈는 14cm 나오고요. 여기도 삼총사입니다. <laughs> 레드글로우라고 하고 뒷면으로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 위로 한번 보세요. 잎장 3개 모두 깨끗한 상태입니다. 사이즈는 15cm. 그리고 타이니버거 가볼게요. 타이니버거도 제가 짜맞춘 건 아닌데 다 지금 삼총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삼총사, 저기도 삼총사, 여기도 삼총사, <laughs> 이렇게 삼총사가 연달아 소개하고 있는데요. 타이니버거 이 친구는 10,000원 되겠고요. 정말 진짜 뽀얀 분이 대박이죠. 사이즈는 15cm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엔시노 철화 가볼게요. 둥근둥근 한엽성인 잎장과 꼭지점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친구인데요. 와, 이 친구가 왠지 여기 철화가 약간 풀릴 기미가 보이고 있네요. 자, 엔시노 철화 가격은 18,000원, 사이즈는 16cm 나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쌩얼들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 골동다육 파코레이라고 합니다. 발코레이 돌기가 나오고 있고요. 약간 레인드랍보다 좀 작은 돌기지만 귀엽지 않나요? 정말 붉게 물이 드는 친구 15cm입니다. 그리고 백야, 한엽 백야고요. 가격은 10,000원. 정말 이 친구는 갈색풍인 듯 보랏빛인 듯 정말 색감이 오묘한 게 참 이쁘죠. 사이즈는 12cm 깔끔한 수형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오팔리나 금입니다. 와, 진짜 뽀얗게 잎장도 깨끗하고 너무 잘 키우시지 않았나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보시면 살구빛으로 좀 더 물이 들 텐데, 와, 잎장이 진짜 깨끗합니다. 오팔리나 금 사이즈는 15cm 나옵니다. 그리고 사비아나 군생입니다. 자, 얼굴 원래 하나였는데 이렇게 뺑그르르 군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가격은 14,000원, 사이즈 15cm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랑과 전쟁입니다. 사랑과 전쟁은 이 찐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두 군생이고 가격은 20,000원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14cm. 그리고 샤인만다라 가보도록 할게요. 샤인만다라 저번에 라방에서 좀 묵둥이 친구가 동글동글 다져지니까 정말 인기가 많았던 친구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7두 군생 샤인만다라 10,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13cm 나옵니다. 여기 뒷옆면.
여기도 옆면 모두 붉게 물이 들어있죠. 그리고 여기는 키세스 가보도록 할게요. 키세스가 이렇게나 붉게 속살이 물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자. 한, 둘, 셋, 육두 군생인가? 한, 둘, 셋, 넷, 네, 육두 군생이고 약간 잎장이 셔링이 있는 게 특징이죠. 자, 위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22cm고요. 셔링이 정말 멋진 키세스 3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좀 작은 친구로 보셨다면 이 친구는 좀 사이즈가 up이 된 로즈라급 12,000원. 사이즈는 12cm고요. 높이 재봅니다. 높이는 14cm, 로즈라급 12,000원이고요. 그리고 할로윈 철화 가볼게요. 할로윈 철화 지금 노숙을 하고 있었더니 이렇게나 진한 자주빛깔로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19cm 정도 나오네요. 19cm 정도. 와, 수형이 깔끔하게 부채꼴로 딱 잡혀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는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나와 있는, 어이구 이 부끄러운 하여 보지 마시고 일단 이렇게 목대가 나와 있다는 걸 보셨으면 좋겠고요. 수연 되겠습니다. 대품 수연. 정말 요즘 장미꽃처럼 애가 빨갛게 잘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사이즈는 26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엽 서리꽃이라고 하고요. 한엽 서리꽃은 뒤에서 이제 오렌지색으로 물이 드는데 진짜 그 안개꽃 부케처럼 얼굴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 저는 이 친구 볼 때마다 너무 이쁘고요. 단품입니다. 가격은 3만원, 사이즈는 14cm입니다. 꽃다발보다 저는 이런 친구가 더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안개꽃처럼 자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핑크 아르바 되겠고요. 칠두군생이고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핑크 아르바. 보통 이 친구 3만원인데 오늘은 26,000원에 소개를 해봅니다. 사이즈는 21cm고요. 여기는 핑크 프리티 가보도록 할게요. 핑크 프리티는 이제 이름처럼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이렇게나 군생으로 모여져 있으니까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것보다 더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23cm고요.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이트 스노우라고 하고요. 화이트 스노우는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 아까 봤던 어큐라와 느낌이 비슷한데 잎장이 좀 더 두껍네요. 자, 여기 얼굴 한번 보시고, 자, 모두 잎장이 깨끗한 상태고요. 가격은 24,000원, 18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둥근 비치우리대 군생이고요. 와, 이 친구 이쪽에 목대도 이렇게나 형성이 되어 있고 동글동글 동그랗게 <laughs> 둥근 비치리대 얼굴이 보입니다. 주황빛으로 물이 들고요. 사이즈는 16cm, 세로도 찍어봅니다. 세로는 10cm. 와, 너무 탐스럽죠? 가격은 15,000원 오늘 소개를 해보고요. 자, 핑크 드래곤인데 여기 보시면 금기가 살짝 살짝 머금고 있는 핑크 프리티라고 합니다.
여기 살짝살짝 금기가 머금고 있어요. 원래 여기 얼굴 하나였는데 분지를 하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분지한 얼굴까지 합치면 육두군생이 되겠네요. 가격은 16,000원, 사이즈 18cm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렇게 이쁜 애들 한상 차림 준비를 해오고 또 라방으로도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물러나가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